부스스 같은 총기 하나 더 안 나오려나? <laughs> 경질화된 주먹 쓰나요? 미카사는 거인이 아니라서 아커만이라서 일단 사람들 죽일 때까지 무기 좀 들어야 할 듯. 다들 아래로 내려갔나? 나도 내려갈까? 한치 어디 안 나옵니까? 아, 뭔가 사이가 쓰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쓰면 안 될 건 없는데 그나마 나무 감성이 있는 총을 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? 네, 마테체 칼도 준비해놨습니다. 근데 마테체가 없잖아요? 위에 계시는 건가? 아, 위구나. 후. 갇힌 건가? 깜짝이야. 바뀌신 것 같은데?
이게 아커만이지. 판처 쓰고 싶은데 약간 마레에서 포획한 <laughs> 카구팔이나 쓰고 있는데 뒤에서 발소리. 아, 아까 위치 알 때 그냥 일 층 했을 때 붙을 거 그랬나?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네. 같은 층에 있는 건 맞아? 그냥 나을까? 반대편에 있다. 으아. 오호! 일단 판처들로 왔는데 이번 판은 지금 카구팔 샷건, 카구팔 샷건 이렇게 캐먹었거든요. 일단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무기는. 그리고 배율은 안 낄 거고요. 배율은 끼지 않을 것이다. 나름 잘 입힌 것 같아요. 그나마 조금 비슷하게. 진짜 비슷한 거 입히려고 했는데 어렵더라고요. 똑같이는 못 입히겠더라. 원래는 여기가 흰색 바지고 이쪽에 약간 배그 옛날 벨트 같은 거를 딱 했으면 어울렸을 텐데. 어떻게 가려나 서클이? 아, 이거 좀 애매하네. 근데 저는 이렇게 반반일 때 여기가 좀 더 넓으면 넘어가는 편인데 여기 앞에 오토바이가 있다 보니까 여기 한번 남아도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뒤쪽에서 사람들이 올 거라서 차라리 이쪽 갔다가 다시 넘어오는 게 나으려나?
배율 안 끼는 미션인가요? 아니요, 미션이면 화면에 적어두는 편입니다. 화면에 미션 내용이 적혀있지 않으면 미션은 아닌 거예요. 이거 서클상 이제 이쪽 방에서 올 텐데 길리 슈트는 일부러 안 먹었습니다. 우리 미카사는 그런 거 안 입어요. 이거 이쪽에 서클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오토바이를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되나? 와, in circle 자리가 저쪽 in circle이다. 오토바이 탈려는데 못한다 이러면. 연막 다 여섯 개 정도 되니까 어떻게든 해보자. 연막 아끼면 똥 될 것 같으니까. 네, 위에서 에스알킬 확실히 낮고, 그 위 하나, 여기 왼쪽 아래 하나, 나머지 하나 위치는 모름. 이쪽 사람도 죽었을 것 같지는 않은데. 아까 제가 이쪽에서 오는 사, 차 쪽 사람 두 명 죽일 때 엠투포로 이 킬 먹은 사람 경박사했다. 이쪽 아래 하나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일단 이쪽 일평집 뒤 하나랑 나, 그리고 이쪽이 유력하고요. 그게 아니면 이런 데 하나 또 있다는 건데. 어? 저쪽 뒤? 아, 이거 뭐 마지막 일 대일. 방금 나오는 거 봤죠? 이 나무가 in circle인가? 아니고 차라리 붙는 식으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연막 하나 실수했다.
저 사람 지금 제가 모를 거라 생각할 것 같거든요. 성광 하나 던지고, 하나 던지고, 성광 던지고. 이게 아커만이지.